안녕하세요, 풍신입니다. 오늘은 가수 호란씨 사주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는 기미년 양띠해에 태어났고요. 경오월이라고 해서 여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계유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오월의 계수 그러면 격으로는 편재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편재격이라는 격은 기본적으로 좀 계산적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편재격이든 정재격이든 어, 기본적으로 친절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재격의 친절함은 내가 불편한 게 싫으니까 상대방으로 하여금 저 사람이 나한테 뭐 부탁하기 전에 내가 저 사람이 원하는 걸 챙겨줘야지 하는 그런 기본적인 마인드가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재격 그러면 나쁜 말로 안 좋은 말로 얘기를 하자면 그 시다바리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요. 좋게 얘기를 하자면 굉장히 친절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재격은 재미있는 일, 즐거운 일 또는 시대의 흐름이라든지 또는 세상이 변화함에 따라서 거기에서 맞춰가는 사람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재미있는 걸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돈 되는 걸 쫓아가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재격이 신강해야지 이 편재라고 하는 격을 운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주가 좀 신약해 보입니다. 이유는 이 사주가 결혼을 한번 하고 이혼을 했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시간에서 무엇이 이렇게 된다면 이 사주가 정재, 아니, 편재가 편관도 생하고 정관도 생했으니 삼십 대 중후반 정도에 결혼도 하고 이혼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거든요. 만약에 사주가 이렇게 됐다면 좀 신약한 사주가 됩니다. 그러면 편재격에 예, 정인, 용신 이렇게 되겠죠. 재격의 인성용신 이러면 원래 격으로 봤을 때 편재격 또는 정재격의 인성용신 하는 법은 없어요. 근데 어, 병약으로 또는 억부로서 본다면 정인용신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정인이 용신이라는 것은 재격의 정인용신을 했으니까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내가 뭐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사주는 이제 가수라고 하는 목표를 정해서 예, 열심히 갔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음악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음악을 할 때 재격의 인성용신자는 실용음악을 주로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재미있게 신나게 놀 수 있는 그런 것을 직업으로 삼을 수 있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만약에 재격의 인성용신자가 실용음악이라든지 또는 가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않을 경우에 무엇을 하느냐 그러면 음, 대체적으로 학원 강사, 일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재생사를 했으니까 독립할 수 있는 자격, 재성은 돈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세무, 회계, 그리고 편재는 무역이라든지 유통 이런 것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경우에는 강사가 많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무역이나 유통 이런 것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운의 흐름은 인성운을 초년까지 살았거든요. 억부로 살았습니다. 억부운, 가정적인 편안함 또는 내가 추구하는, 어, 내가 원하는, 요구하는 것을 하고 싶은 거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격은 세상이 요구하는 것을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운에서 삼십일 세까지 억부운을 살았다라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거 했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겠고요. 인성이 이 사주에 있어서 굉장히 좀, 예, 봉기로 하나 있죠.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인성이라고 하는 공부 이런 것은 잘할 수 있는 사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보통 여기서 이렇게 생하고 또 여기서 이렇게 생했을 때 삶이 그럭저럭 순탄한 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십오 세, 사십오 세, 사십 세 정도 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생애, 생애, 생을 받기 때문에 순탄한 사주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계사년에 결혼을 했거든요. 이천십삼 년에. 이때 결혼한 이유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 사화가 유금을 만나면 사유축하면서 축토가 허자로 불러옵니다. 이 허자가 이제 이렇게 충을 하면 연지에 있는, 연지에 있는 관을 충해서 도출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결혼이라고 얘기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혼은 언제 했냐면 이천십육 년 이때 했습니다. 이때가 병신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신금이 유수, 유금을 만나서 술토가 허자로 불러오면 이렇게 술미형 하면서 또 관을 한번 쳐버렸죠. 이렇게 되면 관재구설 이런 것도 많이 생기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천간으로 병화가 오는 것은 인성이라고 하는 용신을 극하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재극인 그러잖아요. 이러면 자기 합리화 이것을 참 잘합니다. 괜찮겠지. 또는 정신이라고 하는, 인성이라고 하는 정신이 이제 좀 상처를 받은 걸 얘기를 하거든요. 마음의 상처를 받는 거. 그래서 술을 먹는다거나 그러면서 이제 음주운전을 하면서도 아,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대운은 이제 이렇게 갔네요. 사십일 세 을해 대운으로 들어갔는데요. 을목 식신이 재성이라고 하는 격을 생했습니다. 그러면 개인적인 능력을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것을 뜻하는 건데요. 해자축 수운으로 갔으니 억부운입니다. 개인적인 편안함을 추구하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운에서 경자년이 왔네요. 이 사주가 금수용신이라고 친다면 용신운에 들어온 거죠. 그러면 인성이 운에서 왔으니 문서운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게 결혼 문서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수가 이렇게 월령도 물론 치지만 이렇게 해서 자유파 그러면서 인성이라고 하는 문서가 드러나거든요. 그러면 비견과 인성이 같이 들어왔으니 친구 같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자유원진 기문 그러죠. 기문은 애매합니다 그래요. 할까 말까 망설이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결혼운이 올해 들어왔는데요. 내년 정도에도 결혼이 가능한 시기라고 얘기를 하겠죠. 왜냐하면 사유축 하면서 어, 결혼이 가능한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올해 하반기쯤 결혼한다는 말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대체적으로 경자년하고 운에서 인성이 왔는데 원국에 인성이 하나 더 있죠. 이러면 을목이 또 천간으로는 합으로 유인력을 끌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을목은 식신, 그래서 자녀, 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어, 이분이 아이를 갖기 싫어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잘하면 올해 자녀가 생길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싫어한다고 했으니 이것이 일로서 드러날 가능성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인성 용신자가 이혼을 하는 이유는 정인이 왕지를 거쳤을 때, 이럴 때 이제 자기 주장, 자기 합리화 이런 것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호란 씨가 그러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정인이 왕지를 깔았을 때 여자분들이 남자분이 살짝 밀어도 폭력을 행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주관이 지나치게 뚜렷하고 정인이 왕지를 거쳤으니 결벽증 이런 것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남자가 바람을 핀다거나 이러면 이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성격 차이와 아이를 안 가지려고 했는데 남자는 가지려고 해서 이혼을 했다라는 말을 얼핏 들었거든요. 근데 이것들이 자기 주장 또는 자기 생각을 좀 지나치게 강하게 먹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올해 운에서는 이분이 건강상에 큰 문제가 없다면 아이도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모르겠습니다. 올해 내년 하면서 결혼운이 들었으니까 재혼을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재혼을 하신다면 올해 정도의 아이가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 예, 뭐가 정답인지 모르죠. 동일한 사주라면 호란씨가 아니고 이 사주가 예, 일반인 사주라고 한다면 올해 결혼하고 아이도 생기고 그럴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근데 호란씨는 어, 일반인이 아니고 연예인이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수가 와서 오화를 충했으니 월령은 직업적 문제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소속사가 있다면 소속사를 옮긴다거나 이사를 한다거나 그럴 수 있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직업적으로 변동을 가하는 시기이고, 천간으로 인성이라고 하는 문서가 와서 새로운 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직업적으로 옮긴다거나 또는 개인적으로 일을 한번 해보겠다고 어 뭔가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요. 문서운이 있으니까 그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거나 또는 어떤 계약을 한다거나 하기에 조금 유리한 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크게 나쁘지 않은 시기이니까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호란씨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